생각이 바뀌면 수익이 보인다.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입니다. 오늘도 많은 종목들이 급등이 나오고 많은 종목들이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가야 할 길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 체크해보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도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면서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주 토요일이죠. 토요일 오후 1시에 제가 세종 마이스센터 8층 대형 세미나실에서 여러분들 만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요. 오프라인 강연에서 들을 수 있는 그런 묘미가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들 제가 많이 보따리 싸서 가니깐요. 오셔서 좋은 이야기 듣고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장부터 체크를 한번 해볼 텐데요. 일단은 시장 자체는 위쪽으로 올라가고 계속 진행이 되고 있네요. 일단 이 추세를 계속 따라가겠다라는 것 같고요. 지난 고점과 고점들을 쭉 이어봤을 때 이제는 요 하락을 하고 있는 요 상단부, 하락 추세의 상단부까지는 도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요 아래쪽에 만들어졌던 이 추세는 지지가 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분석을 한번 해본다면은 일단은 꼬리 없는 양봉이 이렇게 두 개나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은 상승의 흐름이 조금 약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번 상승의 제일 고점인 요 위쪽, 이 추세의 위쪽, 윗단계에서는 어떻게 방향을 만들어 갈지 목요일과 금요일이 좀 중요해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 윗자리를 돌파한다고 하더라도 강하게 올라갈 만한 그런 분위기는 아니죠. 이제 은행에 관련된 리스크들이 완벽하게 사라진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사라지기 전까지는 이렇게 올라가기가 조금 버겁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런 부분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결국 이건 하락이라기보다는 추세 따라서 떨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2300포인트까지는 밀릴 수 있다라는 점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일단 2300포인트까지는 밀려 내려간다고 해서 뭐 무서울 분위기라든가 무서운 뭐 단계는 아닙니다. 저기까지 떨어진다고 해서 시장이 박살난다거나 뭐 위기가 왔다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추세 안에 있는 거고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저점을 만들게 된다면은 이제 매수에 조금 가담을 해야 되는 단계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바닥을 만들어 주느냐 만들어 주지 않느냐에 따라 가지고 우리의 행동 강령들이 조금 바뀔 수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어찌됐든 이제 지수는 위쪽으로 계속해서 야금야금 올라가면서 분위기를 한번 보겠다라는 의도인 것 같고요. 그 단계에서 요즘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이라든지 이런 것들 보게 되면은 테마주들이 요즘 이렇게 급등이 좀 많이 나오고 있죠. 테마주 급등이 나오는 단계에서 10% 이상 급등 나오는 것들은 테마주가 많이 있지만요. 뭔가 좀 10%대, 20%대에서 10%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런 종목들 중에서는 테마주도 있지만은 이제 업종 관련주들도 좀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 디스플레이 관련주라든지 뭐 AI 관련주라든지 반도체 관련주, 반도체 소부장 관련주들이 조금은 시세를 내고 있다는 것도 하나의 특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염두에 둔다면은 요즘 같은 시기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올라간 종목들을 막 따라 붙는 것보다는 다음 테마를 따라가는 게 좋은데, 비교적 최근 테마라고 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업종이 지금 약간 바닥에서 꿈틀거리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디스플레이에서는 아무래도 LG 디스플레이가 가장 강력한 대장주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대장주에서 이제 투자를 늘리겠다라고 이야기 나오고 있잖아요. 그 말은 투자를 늘리는 만큼 아무래도 이 투자금이 여기저기 흘러가게 된다라는 그 기대감 때문에 디스플레이 관련주들이 조금 여기저기서 급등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 관련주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관심 있게 보신다면은 먹거리들이 조금 찾아질지 않을까라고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10% 이하로 빠지고 있는 기업들 중에서도 지금 이제 정리매매가 되고 있다든지 이상 급등 현상이 있었던 기업들의 변동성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감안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지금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 중에서 하나 살펴보게 된다면요. 일단 BGF 에코 머티리얼즈라고 하는 이 기업이 지금 급등이 나왔습니다. 반도체 장비 관련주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기업도 일단 일반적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있던 그런 기업인가요? 라고 한다면은 사실상 그렇게까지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있던 기업까지는 아니겠죠. 이제 요것도 이름이 좀 이렇게 바뀌었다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요 기업 같은 경우도 원래는 코프라라고 하는 회사였는데 이제 BGF가 인수를 하면서 BGF 이제 에코 머티리얼즈로 이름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코프라라고 하는 이 회사는 원래 엄청나게 우리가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기업이 있는가 하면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반도체 산업주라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조금 강세를 보일 때 같이 올라오는 정도로 진행이 됐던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기업 같은 경우도 지금 실적 부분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잘 나오고 있고 외면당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외면당하다가 급등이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반도체 관련주들 뿐만 아니라 디스플레이 관련주도 지금 이런 형태를 만들어내고 있는 그런 종목들 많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갑자기 이렇게 급등 나갈 수 있다는 점들을 우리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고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외면당하고 있는 기업들 중에서 실적이 잘 나오고 있는 기업들은 갖고 있는 게 좀 유리하다라는 것을 이 기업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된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이 반도체라던가 디스플레이주가 꼭 아니더라도 뭐 화장품이라든지 다양한 실적은 괜찮은데 다양한 업종에서 지금 외면당하고 있는 기업이라면 홀딩하면서 끌고 가는 전략이 이렇게 탈출하기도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끌고 가는 전략에서 내 종목이 자꾸 이렇게 밀리고 있다거나 올라가지 않고 있다면은 사실상 이제 지수가 조금 밀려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를 통해서 매수가를 낮춰놓으면 이런 상승 때 탈출하기가 상당히 쉬워지겠죠. 그래서 그런 단계를 만들어야 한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어쨌든 이제 BGF 에코 머티리얼즈라고 하는 이 회사가 반도체 장비, 특수가스 이런 TSMC 이런 쪽에 국내 공급 기대감이라고 하면서 약간 이제 그런 뉴스와 함께 올라왔는데요. 사실 강하게 올라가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8,000원대가 고점일 것 같고요. 더 크게 올라가기는 조금 버거워 보이니까 아무래도 뉴스 자체가 개별적으로 좋을 만한 뉴스는 아니어가지고 그냥 단기간 나도 있어요 하는 느낌으로 올라왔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들고 계시는 분들은 탈출하는 용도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점에 사서 물려있는 분들은 좋은 기업이 일단은 바닥에서 나도 있다라고 꿈틀거리는 것은 한번 나중에라도 올라가 보겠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주가가 혹여나 내려가게 된다면 5,000원에 가깝게 추가 매수를 조금 진행하는 것도 추천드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펨트론입니다. 펨트론이라고 하는 이 회사는요, 3D 정밀 공정 검사 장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쨌든 이것도 반도체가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그거를 검사하는 장비를 만드는 업체라고 보시면 돼요. 반도체 소부장이죠. 그래서 이 기업도 이제 급등이 나왔고요. 실적이라고 하는 부분들로 본다면은 사실 실적은 그냥 뭐 고만고만합니다. 크게 막 많이 나는 것도 아니고 적게 나는 것도 아닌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어쨌든 이 기업은 지금 당장에 올라오게 된 것은 역시나 반도체 소부장 관련주기도 하고 품절주기도 하다 보니까 이제 그쪽에 엮이면서 시세가 바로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급등 나온 것 같습니다. 요건 일단 내일 한 번 더 슈팅이 나오긴 하겠습니다만은 들고 계시는 분들이 모두가 신고가 영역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은 깔끔하게 매도하고 치워버리는 것이 가장 좋다 생각이 들고요. 자이글 같은 경우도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우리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이제 팔 수 있을 때 그냥 빨리 팔아버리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욕심을 내려면 끝도 없이 낼 수 있잖아요. 근데 절제라는 것은 내가 딱 그만두는 건데 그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수와 고수의 차이가 그 절제의 미덕이 있냐 없냐거든요. 그래서 자이글 같은 경우에 내가 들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그냥 깔끔하게 상한가 풀리는 날에서 분할 매도를 통해 가지고 다 팔아치우는 것이 어떨까라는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흐름만 봤을 때는 내일이 이제 조금 위험하겠네요. 내일이 자이글은 조금 상한가 풀리고 음봉으로 좀 길게 빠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LB인베스트먼트라고 하는 회사가 이제 급등이 나왔는데 코스닥 상장 첫날이죠. 첫날 이렇게 급등이 나왔고요. 신규 상장주에 이렇게 관심이 가는 것은 아무래도 요즘에 지수가 약간 비리비리하고 있다 보니까 요즘 이제 신고가라든지 신규 상장주라든지 품절주 이런 쪽으로 사람들의 눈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런 종목들이 급등이 나오면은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와, 저거 샀으면 내가 돈을 얼마나 벌었을까 하면서 심장이 벌렁거리게 되고 사고 싶고 그런 것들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매수세들이 같이 따라 붙으면서 상승이 상승을 부르는 형태가 만들어지거든요. 뭐 물론 우리가 들고 있는 종목들이 그런 종목에 엮여가지고 올라와 주기만 한다면 정말 감사한 일이고 뭐 같이 이렇게 매매를 하면서 수익도 볼 수 있는 일이고 하겠지만 내 종목이 그렇게 되지 않았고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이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요, 굳이 여러분들이 욕심을 부리면서 따라 붙거나 내 종목 팔고 저기로 막 옮겨가거나 그럴 필요까지는 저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찌됐든 지금과 같은 시기는요, 마음이 싱숭생숭합니다. 내 종목 안 가는데 남의 종목 가는 것 같고 이런 일들이 발생되는데 내 종목 올라올 땐 또 남의 종목이 안 가요. 그러니까 세상은 공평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올라오지 않은 종목들의 눈독을 들이시면서 내 종목이 그런 종목 중에 하나라고 한다면 추가 매수 고민하는 게 맞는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반도체 관련주뿐만 이런 것들이 막 움직이는 것뿐만 아니라 디스플레이라던가 보안 관련주, 화장품 관련주 이런 쪽으로 뱅뱅뱅뱅 이렇게 돈이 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미리미리 가서 선점을 해서 기다리는 것이 지금 시장에 어울리는 매매 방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어찌됐든 지금 요즘 보면요, 위기가 온다, 증시가 빠진다라는 이야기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원래는 저만 그랬던 것 같은데 점점 이제 그런 이야기들과 목소리가 커진다라는 것은요, 어찌됐든 일단 단기 하락은 있을 수 있겠으나 그게 이어질 것 같지는 않아요. 결국은 세상이 원하고 세상이 생각하는 것과는 반대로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상승하기에는 조금 힘들어 보이지만 내려갔다 올라가는 것은 매우 타당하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요. 한번 밀리고 올라가는 요 타이밍이 바로 기회가 오는 시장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기회가 오면 오는 대로 잡으면 되고요. 돌파를 하고 지지를 반등이 나오면은 또 거기대로 잡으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형태로 시장이 흘러가는지를 보고 대응한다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대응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마쳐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